그렇겠다. 안녕하세요.
안에는 안 들어가고 입구 세워줄게요.
네.
통닭 먹고.
나 왔는데? 이 층으로? 야, 신발 벗고 들어가? 잘 지냈어?
안 해? 너 질 것 같아. 아, 지금 비디오 찍는 거.
저게 저렇게 후라이드로 나온 거
그러지 않아? 그 개소리인가?
근데 그러려고 하는 것 같긴 했는데 뭐 반반.
또 이쪽에 시켰어? 아.
이런 거.
야, 우리 짠하자.
나 아, 오랜만이야.
오랜만이야. 옛날 통닭 먹어볼래? 어, 똥침도 주네?
나도 인스타 올리고 싶어.
음, 맛이 다르네?
근데 MINZI 머리 진짜 많이 길었다.
응. 하나요. 근데 안 될 것 같아. 너무 상해가지고 머리가.
응. 예를 들어 이런 거야. 독감 걸렸는데 오면 안 되잖아. 근데 온 거야. 그래갖고 그리고 어떤 애는 수술해서 입원을 했던 애가 있어. 근데 학교에 온 거야.
왜?
급당, 급식 담당하려고 왔어.
착한 애네, 그러면은.
아, 그러니까 애들은 학교 오고 싶대. 병원에 있어도 왜 오고 싶다는 거야. 학교가 놀이터인 거야. 그래서 아, 내 동생도 결혼할 수 있어.
근데 왜 자주 만나는 거야?
이성장도 그럴 수 있어? 이런 우리 좀 자주 만났어. 어, 우리 엊그저께가 만나서 어떻게.
저기가 지동시장.
버스 탄 게 영동시장 아니었냐?
저기다 지동시장?
응. 어, 만두집이 완전 유명한 만두집인데 내가 아까 다섯 시에 가서 줄 서가지고 니네 이거 사다 줄라 그랬거든?
아. 어.
아, 뭘 사다.
근데 못 샀어. 줄이 너무
괜찮아.
줄이 너무 많아.
길어가지고.
안 먹어.
여기는 영동시장.
전에 나 뭐.
시장 이름이 이렇게 좀 다 다르냐?
응, 다 다르더라고. 요 도너츠집도 사람들 줄 서더라고. 그리고 저 떡집은 떡을 막 치는 것도 보여주고 막 해.
아.
그 쑥떡이나 인절미 같은 거 만들고 앞에서 이렇게 아저씨가 떡 매지고.
아, 그래? 어. 어. 너는 모르는 게 뭐야, 예진아? 시장이 또 있어?
여기 이름이 뭐야? 여기 써있는.
이름 안 써 있어. 예쁘다, 여기.
우리 어디 왔는데? 인생이 싫어. 어, 난 서머 라떼 이런 거 있네? 이제 여름은 부채 라떼, 바닐라 라떼, 크림 라떼.
예쁘대. 응.
그냥 이거 올릴까? 이 사진 올릴까?
난 둘 다 마음에 들어.
둘 다 마음에.
야, 맛있.
<laughs> 둘 다 올려.
아니, 내가 여기 MINZI 되게 잘 나와.
어, 어, 나 잘 나왔어, 되게. <laughs> 이 불을 빡 받아가지고.
나 아니, 내가 얼굴이 보름달처럼 나왔구만.
어, 보름달, 그래서 예진이 의견을 물어봤어.
맛있지?
아, 괜히 그거 먼저 먹었잖아. <laughs>
이거 그냥 봐.
유명한 거래. <laughs> 난 잘 모르겠어.
유명한 거라고? 아, 너도 뭔지 모르겠지.
먹어볼래.
땡.
그냥 맛있지?
맛있다.
맛있어.
맞아. 슈크림인데 크림이 아니야.
응.
좀 힘드니까 나도 이거
야, 근데 가정아, 너처럼 모든 선생님이 전화번호를 오픈해야 돼?
오픈 안 해. 나만 오픈했어.
왜?
근데 애들 힘든 거나 이게 좀 뭐 그런 게 있으면 이렇게 나한테 얘기하라고 그런 거지.
어.
뭐 필요한 거 있으면 얘기 얘도.
너 정말 좋은 선생님이야.
아니 근데
근데 애들이 그렇게 연락 안 해.
아니, 근데 내 사생활을 보잖아, 걔네가.
연락
엄마도 그렇고. 야, 너도 오픈 다 했어, 애.
했지 뭐 이렇게
네 엄마한테?
그래서 난 이미 짱이었지. 너무 많이 그
어.
어, 귀여워.
안녕.
찍어도 되니, 그럼?
사진 찍을까? 야, 우리 사진 나도 사진 한번 찍을래.
여기 예쁘다. 아니 뭐 먹었다 뭐 먹었다.
아, 풀 먹었어.
가자.
여기 예쁘다.
어디? 어, 진짜 여기 예쁘다.
카페 그룹이래.
어, 그러네. 아직 안 열었네?
여기 안 열었어.
이렇게.
열한 시에 연.
예쁘다. 노키즈.
그지?
맞네.
그래서 이거는 그래서 치킨집을 한 거야. 사장님이.
영양제, 속눈썹 영양제.
맞아, 영양제가 있어. 야, 근데 영양제 비싸.
그거 바르면
언니. <laughs> 이제 언니 그러면은.
그러니까 근데 다정이랑은 나랑은 진짜 일 년 차이 아니야?
넌 진짜 영양제야.
맞아. 미안해 언니. 어쩔 수 없어.
이 언니라고 불러. 그래서 좋은 나이니까.
베이컨을 잘라주겠어.
전 닭가슴살 소세지 먹어봤냐? 아, 엄청 맛있더라. 나 이번에 다이어트 한다고 닭가슴살 소세지 같이 시켰는데 너무 맛있어.
닭가슴살 소세지? 닭가슴살 소시지?
어, 맛있어.
어, 그냥 소세지 같아.
아, 그런 거야? 어, 우와, 어디서 샀어, 그런 거는?
넌 살 빠져 먹지 마.
그러니까.
아니야, 나는 단백질이니까.
인터넷에서 나는 아임닭인가? 거기서.
어, 맞아.
아, 닭, 닭가슴살 소시지?
아임닭 좋아. 아임닭 좋아.
그냥 전자레인지에 돌려서 먹으면 돼.
아니, 그건 약간 맥스봉처럼 나오는 것도 있어.
어, 맞아. 어, 나 그렇게 그런 거. 맥스봉? 맥스.
나 그 간헐적 단식한다고 맨날 아침에 티 같은 거, 차 같은 거 하나 먹고 한 열 시, 열한 시쯤에 샌드위치 하나 먹고 다섯 시에 밥 먹고 끝이거든.
야, 근데 간헐적 단식이 그 시간에 다 먹어도 된다는데?
응. 근데 내가 이제 양을 줄여보려고 그렇게 했었는데 너무 배가 고파.
스타일 뭐냐고 말을 못해. 몰라. 그래서 니폰이라고 못 들어봤어. <laughs> 모른대.
안 쓰나 보지 뭐 애들은. 애들은 잘 모르나 보지.
그냥 몸은 컸는데 애, 애야 애들 애들이야 애들.
애기들이야, 애기들.
애들 내가 얘기했나? 공부 면학 분위기 조성하려고 시험이 얼마 안 남았잖아.
응, 응.
그래서 오십 분에 아침 조회를 해. 조회 전에 십 분 전에 내가 먼저 가서 애들 앉혀놓고 공부시.
정말 선생님스러워.
아, 원래 나도 그렇게 해본 적이 별로 없는데 작년에 있었던 학교에서 좀 배웠어, 그런 거를. 일주일 전에 선생님들 중에 완전 체육 선생님이야.
여기로 들어가는 거 아니야?
어, 맞아.
아트의 담요?
추가했나? 원래 안, 안 와 있지 않냐?
마시네.
응. 나 갈게, 예진아.
아니야.